시청자 여러분, 대한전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6월 25일 5시를 향해 가고 있는데 조용하네요. 네, 조용합니다. 아침에 살짝 올려주는 것 같더니 조용한데 조용할 수밖에 없죠. 지금 시장이 스테이블 코인에 미쳐 날뛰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게 이제 코인 시장을 조금 더 보면은 USDT, USDC 이거 중에서 미국이 밀어주고 하는 있는 게 지금 이게 USDC거든요. USDT는 이제 테더, 홍콩 기반의 그 자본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거 말고 USDC를 밀어주고 있는 상황인데, 뭐 아까 전에는 뭐 미국 상원에서 무슨 비트코인을 100만 개를 뭐 매수를 하겠다니 매입을 하겠다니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계산해보니까 1000억 달러더라고요. 이거 돈으로 하면 140조 원 정도 되는 건데 생각보다 100만 개인데 별로 안 되더라고요. <laughs> 예상했을 때는 뭐 1000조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시장이 딴 데 보고 있을 때 눌리고 있는데, 이게 좀 오늘 좀 봤을 때 제가 조금 걸리는 게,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이 패대기를 치는데 그걸 다 받아먹은 사람들이 개인이에요. 이게 좀 국룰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3100을 지켰다. 이게 뭐 저희가 축포를 해야 되는 건지, 종목이 대부분 떨어지고 대기업 종목들 중에서도 이제 빅캡 종목들, 오늘 SK 하이닉스가 또 얼마나 올라갔을까요? 예, 이렇게 올라갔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오늘 대한전선은 또 누가 이렇게 매수를 했나, 떨어지는 칼라를 누가 이렇게 매수를 했나 했더니 어제 오늘 개인이 겁나게 매수를 해버렸네. 여러분들도 매수하시진 않으셨겠죠? 뭐 어차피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 저희 매수가가 12,650원이잖아요. 여기니까 계속 홀딩하고 있는 와중이긴 한데, 글쎄요. 만약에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 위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지금 물 계속 타고 계신 분이 계시다 그러면은 당장 문자 메시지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신 다음에 매수 타점을 받으시고 제가 매수를 하겠다라고 할 때 그때 물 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이평선을 닿은 것도 아니고요, 매물대를 닿은 것도 아니고요, 이평선하고 이평선하고 지금 거리가 멀어지고 있는 지금 이런 시점에, 그리고 시장에서 반응이 별로 없고, 얘가 제가 이제 이거 항상 말씀드리는 명분이 뭡니까? 정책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내일 국무회의가 국무회의가 아니지, 본회의가 있습니다. 여야 합의해가지고 본회의가 있는데, 본회의는 이제 국회의원들끼리 모여갖고 뭔가를 의결을 하는 거고, 국무회의 같은 경우는 이제 대통령을 세워놓고 의결을 하는 부분인데, 내일은 본회의거든요. 근데 지금 가장 눈앞에 있는 게 뭡니까? 7월달 중순부터 지금 뿌리려고 하는 게 민생 회복 자금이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지금 우리가 얘를 갖고 가는 거, 여기 지금 저희가 뭘 기다리고 있습니까? 재료 플러스 수급 3 플러스 1을 기다리고 있는데 대한전선에 뭐 붙은 게 있어요? 없어요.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에너지 정책, 뭐 에너지 고속도로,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은 많이 나오는데 정작 뭐 국회를 통과했다거나 뭐 그런 내용은 아직 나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대감만으로 세력이 이만큼 올려주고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저희도 지금 감사한 수익률을 가져가고는 있지만 이 위에 쌍봉을 돌파를 하려면 그런 부분들 저희가 예상했던 진짜 정책적인 부분으로 해결이 돼야 됩니다. 뭐 지금 AI부터 해가지고 좀 순환적으로 움직이고 있긴 한 부분이 뭐 나쁘진 않습니다. 긍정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에너지 정책 종목들도 순환이 와야 되긴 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데이터 센터부터 시작해서 민생회복자금, 정치적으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판세가 지금 얘가 진즉 와도 그러니까 왔어도 이상하지 않을 타이밍이긴 한데 지금 좀 delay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 delay 되는 와중에 <laughs> 이렇게 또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해서 명분이 하나 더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해저 케이블, LS전선 그것도 오늘 뭐 뉴스가 있었고, 그런 식으로 봤을 때 복합적으로 시가총액이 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이 좀 괜찮거든요. 생각보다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에서 갑자기 호재가 터진다거나, 물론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악재가 터지는 경우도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만들어가는 관성 구간을 지금 만들고 있다. 누가? 우리 세력이. 그렇다는 거는 우리가 이게 기다리면 되는 건데, 여기 쌍봉 2만 원을 넘어가는 의미 있는 이 round figure 가격을 넘어설려면, 제가 말씀드리는 그 명분의 기폭제가 될 수 있으려면 정책적으로 조금 더 명확하게 뭔가가 나와야 된다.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그 예산은 편성이 1,000억대가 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나라에서 세우는 게 아니라 민간 이렇게 뭐 유니슨이나 뭐 CS 베어링 뭐 이런 풍력발전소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 모아놓고 너네가 할 때 우리가 그거의 규제를 좀 풀어줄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정작 돈을 집어넣는 애들은 기업이죠. 그래서 일단은 그거가 됐을 때 전선이 당연히 수위가 될 거라고 예상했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했고 아주 잘 올라가고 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떨어지는 칼날을, 떨어지를 벚꽃이 아니잖아요. 떨어지는 꽃잎이 아니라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여러분께서 여기서 매수를 만약에 하셨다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매수를 하셨는지, 만약에 매수하려면 16,300원 라인에서 매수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그냥 봤을 때는 이게 액면 병합됐던 것까지 계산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좀 어려워요. 대한전선 그 매물대 찾기가. 그래서 제가 너무 복잡해가지고 그거 설명을 안 드리고 그냥 위에 아래만 딱 해놓고 여기서는 그냥 여기 있는 물량 받아먹고 올릴 때까지 기다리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 거였는데, 아, 모르겠네. 그래서 하여튼간에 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져가는 기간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새로운 이제 그거를 만들었는데요. 그 새로운 그룹을 만들었는데 얘도 명불허전 세력주가 맞죠. 수급이 들어와 있고 자리를 지켜주고 있고 3 플러스 2를 기다리고 있는 종목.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010-7666-8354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1, 2, 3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2014년 상한가가 15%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25년도 올해죠. 3월 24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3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100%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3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3 플러스 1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DSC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AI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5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AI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4,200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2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4월 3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4월 3일 날 4,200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AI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3 플러스 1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8,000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8,000원.
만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140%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4월 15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4월 15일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2번 자리라고 했던 DSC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9개 정도밖에 안 돼요. 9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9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AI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자리를 지키는 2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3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3 플러스 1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62,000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30,700원 매수가에 62,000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30,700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30,700원 4월 10일 여기고요. 그리고 5월 16일, 요날이 5월 16일입니다. 62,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에서 지금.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100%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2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BHI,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20,300원이었습니다. 요날 4월 18일이거든요. 4월 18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AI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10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6월 17일 보시면 6월 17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47,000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140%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6월 17일 날, 지금도 또 50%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6월 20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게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AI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아시겠죠? 3 플러스 1을 기다린다고 했을 때 그 3번이 뭐가 돼야 될지 앞에 주구장창 말씀드렸던 정책적인 부분에 실제로 뭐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 그리고 종목을 하나 뭐 매수를 했는데 뭐 국가 뭐 이런 것까지 다 봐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설마 안 계시겠죠?
당연히 봐야 되는 겁니다. 명분도 항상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올라가든 내려가든 일단은 이 종목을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던 명분, 대의 명분이 정책적인 부분이라고 했을 때 분위기상 뭐 계속 올라가, 뭐 이유는 잘 안 붙이는 것 같아. 뭐 저번에 봤던 것처럼 뭐 초전도 전선 뭐 그런 거 들어왔을 때 사실 우리가 기다렸던 그 명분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 캔들들이 의미하는 게 뭘까? 진짜 물량을 뺏어오는 걸까? 아니면은 이 물량을 뺏어왔을 때 어떻게 쏠라고 하는 걸까? 그런 부분까지 제가 영상으로 다 풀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사실 매일매일 대한전선 영상을 찍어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뭐 매일매일 이슈가 있는 게 아니니까. 이번에 뭐 BHI 같이 원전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하루 걸러 하루 진짜 12시간마다 뉴스가 하나씩 나왔었는데, 신재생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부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쪽 돈 뿌리는 거에 지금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예상 외로 지금 AI부터 시작해가지고 에너지 정책들이 하루, 그러니까 3일에 한 번 정도? 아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5거래일에 한 번 정도밖에 지금 안 움직이고 있잖아요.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타점을 받으실 거, 어차피 대한전선은 메인 종목이거든요. 수급을 보내셨던 분들 중에 혹시 이제 단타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구독이라고 한번 다시 전송을 해주시면 저희가 그 번호 중첩되는 걸 찾아가지고 그룹을 옮겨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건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보내시면 되고요. 뭐 오늘은 뭐 나갔냐 그러면은 뭐 나갔더라? 아, 제주반도체 나갔습니다. 제주반도체. 이게 넥스트레이드에서 한미반도체랑 해가지고 제주반도체가 치고 SK하이닉스가 고점 뚫어버리는 거 보고 이게 나갔는데, 어차피 전 단타로 보내는 거는 이제 종목명만 나갑니다. 매수가랑 매도가를 그것까지 잡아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저는 오늘 단타 종목을 제주반도체를 볼 겁니다. 이 정도만 보낸다는 거. 뭐 매수가도 없고 매도가도 왜 없지? 당황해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린다는 거 체크하시고, 대한전선 지금 네 물량 뺏어먹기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개인이 글쎄요, 이렇게 많이 사는 게 이제 세력 물량에 개인이 사는 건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진짜 사는 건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고각도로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 조금 눌리더라도 여유를 가지고 가져가면 됩니다. 뭐 중간에 지금 지수가 또 눌릴 수 있을 가능성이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그 전에 한번 슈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제가 또 매도 타점으로 분할 매도를, 그래도 기다렸던 수익을 좀 한 번은 챙겨야죠. 그죠? 다 매도한다는 게 아니라 분할적으로 그런 식으로 할 거니까요. 제 전략적인 부분에 대해서 차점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수급이냐 구독이냐 결정하셨죠? 네, 문자 보내놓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